신명기 14장. 여러분은 여호와 여러분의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여러분은 죽은 사람을 위하여 여러분의 몸에 상처를 내서도 안 되고 여러분의 이마를 밀어서도 안 됩니다. 왜냐하면 그대는 여호와 그대의 하나님께 거룩한 백성이고 또 여호와는 지면의 모든 백성들 가운데에서 그대를 선택하시어 그분의 개인적인 보물인 백성이 되게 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대는 혐오스러운 것은 어떤 것도 먹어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이 먹어도 되는 짐승은 이러합니다. 곧 소와 양과 염소, 사슴과 가젤과 수노루와 들염소와 야생염소와 영양과 산양입니다. 짐승 가운데 굽이 갈라져 있고, 즉 굽이 두 쪽으로 벌어져 있고 되새김질을 하는 것은 모두 여러분이 먹어도 됩니다. 그러나 되새김질하거나 굽이 벌어져 있더라도 다음과 같은 것은 먹어서는 안 됩니다. 낙타와 토끼와 바위너구리는 되새김질은 하지만 굽이 갈라져 있지 않으니 여러분에게 부정한 것입니다. 돼지는 굽이 갈라져 있지만 되새김질을 하지 않으니 여러분에게 부정한 것입니다. 여러분은 이런 동물의 고기를 먹어서도 안 되고 그 사체를 만져서도 안 됩니다. 물에 사는 모든 것 가운데 다음과 같은 것은 여러분이 먹어도 됩니다. 곧 지느러미와 비늘이 있는 것은 어떤 것이든 먹어도 됩니다. 그러나 지느러미와 비늘이 없는 것은 먹어서는 안 됩니다. 그것은 여러분에게 부정한 것입니다. 정결한 새는 어떤 것이든 먹어도 됩니다. 그러나 먹어서는 안 되는 것은 이러합니다. 곧 큰 독수리와 수염수리와 검은 독수리와 솔개와 매와 각종 솔개와 각종 모든 까마귀와 타조와 쏙독새와 갈매기와 각종 수리매와 작은 부엉이와 큰 부엉이와 흰 부엉이와 펠리컨, 그리고 썩은 고기 먹는 독수리와 가마우지와 황새와 각종 왜가리와 오디새와 박쥐입니다. 그리고 날개가 달린 모든 곤충이 여러분에게 부정한 것이니 그것들을 먹어서는 안 됩니다. 그러나 날개가 달린 정결한 동물은 어떤 것이든 먹어도 됩니다.
여러분은 저절로 죽은 사체는 어떤 것도 먹어서는 안 됩니다. 그대는 그것을 성문 안에 있는 체류자에게 먹으라고 주거나 외국인에게 파십시오. 왜냐하면 그대는 여호와 그대의 하나님께 거룩한 백성이기 때문입니다. 그대는 새끼 염소를 그 어미의 젖에 삶아서는 안 됩니다. 그대는 해마다 밭에 씨를 뿌려 거둔 모든 소산 가운데 10분의 1을 반드시 드려야 합니다. 그대는 여호와 그대의 하나님 앞, 곧 그분께서 그분의 이름을 머물게 하시려고 선택하실 곳에서 그대의 곡식과 새 포도주와 신선한 기름의 십일조와 그리고 그대의 소떼나 양떼 가운데 처음 난 것을 먹어야 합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그대는 항상 여호와 그대의 하나님 경외하는 것을 배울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여호와 그대의 하나님께서 그대에게 복을 주셨는데도 여호와 그대의 하나님께서 그분의 이름을 두시려고 선택하실 곳이 그대가 있는 곳에서 너무 멀어, 즉 그 길이 너무 먼 길이라 그대의 십일조를 가져갈 수 없으면 그대는 그것을 돈으로 바꾸어 그 돈을 싸서 손에 들고 여호와 그대의 하나님께서 선택하실 곳으로 가야 합니다. 그대는 소든 양이든 포도주든 독한 술이든 그대의 혼이 원하는 것은 무엇이든 혹은 그대의 혼이 좋아하는 것은 무엇이든 그 돈과 바꾸십시오. 그리고 그대와 그대의 집안 식구는 여호와 그대의 하나님 앞에서 먹고 기뻐해야 합니다. 그러나 그대는 성문 안에 있는 레위인을 저버려서는 안 됩니다. 왜냐하면 그에게는 여러분과 함께 받을 몫이나 유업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대는 3년이 지날 때마다 그해 소산의 십일조를 모두 가져다가 그대의 성문 안에 쌓아두어야 합니다. 그리하여 그대의 성문 안에 있는 체류자와 고아와 과부뿐만 아니라 그대와 함께 받을 몫이나 유업이 없는 레위인도 와서 먹고 만족하게 해야 합니다. 그러면 여호와 그대의 하나님께서 그대의 손으로 하는 모든 일 가운데 그대에게 복을 주실 것입니다. 신명기 15장. 그대는 7년이 지날 때마다 채무 면제령을 내려야 합니다. 면제해주는 방법은 이렇습니다. 모든 채권자는 자기 이웃에게 빌려준 것이 자기 손에서 노연하게 해야 하며 자기 이웃이나 형제에게서 그것을 가차없이 회수하려 해서는 안 됩니다. 왜냐하면 여호와께서 면제령을 선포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대가 외국인에게는 채무를 가차없이 회수할 수 있지만 그대의 형제에 대한 채무는 그대의 손에서 놓여나게 해야 합니다. 그렇지만 여러분 가운데에는 빈곤한 이들이 없을 것입니다. 이것은 여호와 그대의 하나님께서 그대에게 유업으로 주어 차지하게 하시는 땅에서 여호와께서 그대에게 반드시 복을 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오직 그대가 여호와 그대의 하나님의 음성을 주의하여 듣고 내가 오늘 그대에게 명령하는 이 모든 계명을 잘 지켜 준행한다면 그러할 것입니다. 여호와 그대의 하나님께서 그대에게 약속하신 대로 그대에게 복을 주실 것이니 그대가 많은 민족들에게 빌려주기는 해도 빌리지는 않을 것이고 그대가 많은 민족들을 다스리기는 해도 그들이 그대를 다스리지는 못할 것입니다. 여호와 그대의 하나님께서 그대에게 주시는 땅의 어느 성문 안에서든지 그대의 형제들 가운데 빈곤한 이가 있다면 그대는 그 빈곤한 형제에게 그대의 마음을 굳어지게 하거나 그대의 손을 움켜쥐어서는 안 됩니다. 오히려 그대는 반드시 그에게 그대의 손을 펴서 그가 필요로 하는 만큼 충분히 빌려주어야 합니다. 그대는 마음에 천박한 생각을 품고 7년째 되는 해, 곧 면제년이 가까이 오는구나 라고 말하지 않도록 조심하십시오. 그대가 빈곤한 형제에게 악의에 찬 눈을 하고서 아무것도 주지 않으면 그가 그대를 걸고서 여호와께 부르짖게 되니 그것이 그대에게 죄가 될 것입니다. 그대는 반드시 그에게 주어야 합니다. 그에게 줄 때 불쾌한 마음을 가져서는 안 됩니다. 왜냐하면 이 일로 말미암아 여호와 그대의 하나님께서 그대의 모든 일과 그대가 손대는 모든 일에 복을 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 땅에 빈곤한 이들이 없어지지는 않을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그대에게 그대의 형제, 곧 그대의 땅에 그대와 함께 있는 가난한 이와 빈곤한 이에게 그대의 손을 펴야 합니다. 라고 명령하는 것입니다. 그대의 형제인 히브리인 남자나 여자가 그대에게 팔렸다면 그는 6년 동안 그대를 섬겨야 합니다. 그러나 7년째 되는 해에는 그를 자유로운 몸이 되게 해주어야 합니다. 그를 자유로운 몸이 되게 해줄 때에 빈손으로 보내서는 안 됩니다.
그대는 그대의 양떼에게서 난 것과 타작 마당에서 거둔 것과 포도즙 틀에서 짜낸 것을 그에게 풍성하게 공급해 주십시오. 여호와 그대의 하나님께서 그대에게 복을 주셨듯이 그대도 그에게 주어야 합니다. 그대는 그대가 이집트 땅에서 노예였던 것과 여호와 그대의 하나님께서 그대를 대속하셨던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래서 내가 오늘 이것을 그대에게 명령하는 것입니다. 만일 그가 그대와 그대의 집안 식구를 사랑하고 그대와 함께 있는 것을 좋아하여 그대에게 주인님에게서 떠나지 않겠습니다 라고 하면 그대는 송곳을 가져다가 그의 귀를 문에 대고 뚫어야 합니다. 그러면 그는 영원토록 그대의 종이 될 것입니다. 그대는 그대의 여종에게도 똑같이 해야 합니다. 그대는 그를 자유로운 몸이 되게 해주는 것을 어려운 일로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왜냐하면 그는 6년 동안 그대를 섬기면서 품꾼의 삯을 배나 절약하게 해주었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하면 여호와 그대의 하나님께서 그대가 하는 모든 일 가운데 그대에게 복을 주실 것입니다. 그대는 그대의 소떼와 양떼 중에서 처음 난 모든 수컷을 여호와 그대의 하나님께 속하도록 거룩하게 해야 합니다. 소의 처음 난 것을 부려서는 안 되며 양의 처음 난 것은 털을 깎아서도 안 됩니다. 그대와 그대의 집안 식구는 여호와께서 선택하실 곳에서 여호와 그대의 하나님 앞에 해마다 그것을 먹어야 합니다. 만일 그 짐승에게 흠이 있으면 곧 다리를 절거나 눈이 멀었거나 어떤 심각한 흠이 있으면 그것을 여호와 그대의 하나님께 희생제물로 바쳐서는 안 됩니다. 그대는 그대의 성문 안에서 그것을 먹어야 합니다. 부정한 사람이든지 정결한 사람이든지 다 같이 가젤이나 사슴을 먹듯이 그것을 먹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피는 먹지 말고 물처럼 땅에 쏟아야 합니다. 오늘의 말씀 한 구절. 신명기 14장 22절. 그대는 해마다 밭에 씨를 뿌려 거둔 모든 소산 가운데 10분의 1을 반드시 드려야 합니다.